이거 안 하고도 사냥 충분히 잘하는데 이거 만들지 마요, 여러분. 이거 안 만들고도 사냥 충분히 잘하는데 돈 써가면서 만들 필요가 있는 무기인가요? 안 하고도 사냥 잘하는데. 아, 열받아 진짜. 칠 강까지 그냥 눌러버려. 안 하면 안, 안 써. 와, 염화대성 발가락 귀엽다. 옛날 그 우리 댕댕이 발가락 같네? 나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게 법종 없어도 다들 깨시잖아, 그죠? 던전 쩔해달라고? 나 한 번도 안 갔는데? 가자, 그러면. 파티 파티. 쩔이 되는 거야? 내가 버스 타는 거 아니야?
잠시 후.
어떻게 가는 거야? 어디로 가? 오, 오, 옛날 생각나. 지금 전력이면 자사해도 깬다고요? 이거 어려움 맞죠?
마지막 보스 말고는 다 별거 없어. 그냥
난 뭐 거의 때려보지도 못하고 있어. 오, 얘가 염화대성이야? 뭐야, 나한테. 오,
구른다.
왜, 얘 왜 이렇게 나한테 굴러와? 미친놈이야?
이거 모래시계 주워서 모래시계 갖다 넣어야 돼.
어, 나 구원 방금 썼는데. 구원!
시간선이 서서히 회복되고 있어.
구원 근데 너무 쿨이 짧, 아, 저게 너무 짧다, 지속시간.
이게 전멸기.
이래서 법조 있으면 난이도가 쉬워진다는 거야.
오, 깼어. 오, 홍주장 십삼 퍼센트. 오, 옛날 생각나. 용왕거미 복마함 두 개 열어볼까? 땡언니 왜요? 나 의상 못 먹었어.
캐링 잘하세요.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먹을게요. 딱! 제발 정주 의상 상자 주세요.
어, 망했는데? 어. 아, 나 화속성 안 차서 그런가?
아, 차용 두 개 줬어. 야, 나 망했다. 전설 의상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 이거. 전설 업이 아니고 영념도 아니고 차용 나왔어요.
이거 화속성 안 차서 그러지?
일단 염화기 공패. 칠 한 번에 가지 뻔하게 제발. 아, 나 망했네. 아, 일부러 이래? 아, 야, 나 축 없는데? 어, 됐다! 오, 축보다 낫네. 불꽃의 염, <laughs> 염화기 공패. 제발. 오케이. 이거 날라가면 그대로 줘요? 안 날려봤나 본데 지금 만들었으니까 안 날려봤죠. 아, 일 단은 사라진다고요? 이 단은요 그럼? 우리도 궁금하니 날려보시죠. 너무하세요, 뱅그루님. 팔 강을 띄워야 돼 이거는? 아, 아, 제발. 와, 미치겠네. 아, 제발, 진짜. 뜸. 일, 이, 삼, 사, 오. 자, 고! 오케이! 오, 진짜네요. 뜸 들였더니. 이거 여기까지 만드는 거는 할만했던 것 같은데, 그죠? 뭐 질러서 안 뜨면 뭐. 아, 나 이거 여기에 충 너무 많이 발랐는데. 아. 야! 이거 안 하고도 사냥 충분히 잘하는데 이거 만들지 마요, 여러분. 이거 안 만들고도 사냥 충분히 잘하는데 돈 써가면서 만들 필요가 있는 무기인가요? 안 하고도 사냥 잘하는데. 아, 열받아 진짜. 칠 강까지 그냥 눌러버려. 안 하면 안, 안 써. 아, 그 밑에 거 됐어 또. 쟤 일 단계 됐다 지금. 다 없어졌다. 사라졌다. 미친 진짜. 아, 목이 진짜 사람 개빡치게 만들어놨네. 아, 왜 이렇게 강화가 안 될까? 터졌을 것 같아. 나 가야겠다. 어우, 저런 걸 만들려고 나보고 진짜. 안 하고도 사냥 잘만 하는데.